부산의 모터쇼의 느낌은 서울하고 좀 사뭇 다르네요. 진짜 자동차 마니아들을 위한 뭐 그런 전시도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부산국제모터쇼가 좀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You owe everyone a favor. Watch the population rise. And if you want them to like you more, that only costs you who you are. Keep away from the ground, live in the clouds, to the ones who have doubts, release the
자, 여기는 기아 자동차의 전시장입니다. 지금 저 뒤로 보이시는 저 하늘색 자동차, 더 기아 컨셉 EV9이에요. 굉장히 박시한 스타일이에요. 동글동글한 게 아니고 약간 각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매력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아가 유럽 시장에 내놓는 첫 대형 SUV 자동차라고 해요. 컨셉카긴 하지만 양산카도 특별히 다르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 들고요. 내년 4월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아차 최초로 OTA가 적용이 됐다고 하네요. 주행 가능 거리는 540km, 그리고 자율주행 3단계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EV9이 지금 뱅글뱅글 돌고 있는데요. 이게 옆모습이 되면은 차가 엄청 길어 보이고 커 보여요. 쉽게 말하면 모하비 사이즈하고 좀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 전장은 비슷하거나 약간 크다고 하고요. 전폭은 확실히 큽니다. 근데 전장이 모하비랑 뭐 비슷하다고 할지언정 여러분 이거 전기차잖아요. 이 GMP 플랫폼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휠베이스 훨씬 크고 내부 공간 더 넉넉한 거 아시죠? 근데 제가 영상으로 볼 때는요, 이게 문이 이렇게 열리면서 굉장히 개방감 좋게 열리면서 B pillar가 없었어요. 뭐 컨셉카니까 그렇겠죠. 이게 레이도 그렇잖아요. 근데 레이는 작으니까 괜찮다고 하더라도 저 대형이 B pillar가 없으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 근데 환기는 잘 되겠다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양산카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이때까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그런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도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전기차라 그런지 차량 곳곳에서 원래 자동차들 많이 보이는 크롬 소재들 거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각이 살아있는 EV9의 디자인 컨셉에 맞게 충전구도 이렇게 각이 이렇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 EV9의 각은요, 아이오닉5 때처럼 다 이렇게 딱딱딱 살아있는 게 아니고 있을 땐 있어주고 또 부드러울 땐 부드러워지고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멋진 것 같습니다. 디지털 사이드 미러도 얄쌍하고 이뻐요. 오, 문 열어준다, 문 열어준다. 우와, 오, 스티어링 휠 되게 특이해요.
밑에 페달도 이것 봐, 이렇게 열리고 개방감이 엄청나죠. 실제로 양산카에는 아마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안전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스티어링 휠, 멋있다. 밑에 페달도 멋있고요. 이 의자는 앞으로 뒤로 그런 유동성이 있겠네요. 저런 식으로 열리는 걸 코치 도어라고 하는데 롤스로이스에서 채택하는 도어의 형태라고 하네요. 실내도 외관에서 보이는 디자인 스타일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이오닉 5에서 봤던 유니버설 아일랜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떠있는 비행물체에 탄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부품들, 차에 들어가는 것들은 현대기아차들 서로 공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여기는 현대자동차의 부스입니다. 817평이고요. 여기 전시장 중에서 가장 큰 지분, 가장 큰 면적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현대자동차 전시장에서 주인공은 바로 아이오닉 6인데요. 그 전에 이 컨셉카 7이 제 눈길을 끄네요. 한번 보러 왔습니다. 컨셉카 7, 내후년에 출시될 아이오닉 7의 컨셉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ev9 보고 왔는데 그때 제 스타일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얘도 예뻐요. 아까 EV9이 좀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치면은 세븐 같은 경우 좀 더 매끄럽게, 더 깔끔하게 빠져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둘이 경쟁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모델 X나 EQB 이런 브랜드들이 경쟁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7인승이고요. 세븐이라서 7인승인가요? 자, 앞에 라이트가 안 켜져서 너무 아쉬운데 아이오닉 시리즈의 이 픽셀 램프 디자인 정체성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요. 현대차는 이것 좀 미는 것 같아요. 징 스타리아 같은 그 일자형 램프, 헤드램프 그거 좀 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미래에서 온 느낌이 강렬하게 나고요. 그리고 H 로고 부분 굉장히 좀 독특해요. 이때까지 못 보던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안쪽이 뚫려서 밑에 있는 이 바디 색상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 아주 플랫하게 콕 하고 박혀 있어요. 뒷모습 너무 특이합니다. 세븐이란 글자도 이게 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글자라기보다는 그냥 전자기기의 느낌이 강해요. 약간 오븐 같기도 해, 그지? <laughs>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네모로 쭉 켜지는 건가요? 아, 라이트 안 켜져서 너무 아쉽다. 휠도 약간 무광 느낌 나면서요. 간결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에요. 아, 이거 휠 긁어먹으면 휠 복원하는데 돈이 좀 많이 들 것 같아요. 아, 이게 디자인 그대로 가져가네. 저기 바퀴 윗부분, 휠 하우스 부분 보이시죠? 저 위에도 있습니다. 여기저기 7개가 이렇게 박혀 있어요. 아이오닉 6는 6개의 램프가 배터리 충전량을 표시해주는 그런 기능을 했었잖아요. 저 녀석도 그냥 있는 건지 불이 들어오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럼 아이오닉 8 나오면 저 네모가 8개가 되겠다, 그쵸? <laughs> 자, 여기는 BMW 전시장입니다. BMW 차량들과 미니, 그러니까 BMW 가족들이 모여 있네요. 미니는 전기차도 미니미니해요. 너무너무 이쁘고 동글동글동글한 느낌이 있고요. 저는 이거 보자마자 휠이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아, 전기차 휠하면은 좀 보기 싫었던 거 많이 봤었는데 미니 휠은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미니가 귀엽고 예쁜 건 좋은데 주행거리까지 귀여워서 그게 조금 문제예요. 일단 미니 가격 4,890만 원 출발이고요. 보조금 받고 뭐 어떻게 하면은 서울 기준 4천만 원 초반대로 출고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159km예요. 가까운 도심에서 왔다 갔다 할 때 그렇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와, 작아도 있을 건 다 있어요. 이거 너무 탐난다. 주행거리만 안 귀여웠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이거 미니 전용 충전기입니다. 월차저 같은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근데 미니니까 조금 더 미니스럽게 더 예쁘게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 잠깐 해봅니다. 자, 여기는 넥센타이어입니다. 타이어집이 여기 왜 있나 했더니 차세대 이동수단을 위한 그런 새로 개발된 타이어들이 이렇게 눈에 보이네요. 이것 보세요. 지금 달리는 노면의 타입에 따라서 이렇게 바뀐다고 그래요. 인공지능으로. 그러면 이게 타이어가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면은 차를 내가 주차할 필요 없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도 할 수 있나? 와, 와, 이거, 오, 진짜 멋있어요. 바퀴 봐. 여기는 오프로드 차들이 모여있는 곳인 것 같은데요. 아, 물론 뭐 친환경차 이건 아니지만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진짜 내 안에 남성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아, 나만해, 나만해. 자, 오늘 부산국제모터쇼 관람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재밌게 보셨어요? 이번 모터쇼에서는요, 현대기아 가족들, BMW 가족들 요렇게밖에 출전을 하지는 않았지만 여러 가지 바이크라든지 오프로드 차들, 그리고 세계의 명차들, 이런 볼거리들도 굉장히 많고요. 체험 행사도 많아요. 그리고 경품 추첨 같은 것도 있고 가장 중요한 맥주 축제가 있지 않습니까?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많이 즐기시고 또 가족 단위로도 놀러 오기 좋은 것 같으니까 꼭 한 번씩들 와보세요. 추천!
I've been thinking lately about the writing on the wall, how I died for your approval, like this for far too long. It's like a nightmare, doing what you want, just like a nightmare. It's such a nightmare, trying to keep everyone happy, just a nightmare. Keep away.